네, F four 어, 비자 그 관련해서 종자 기능사를 취득하는 방법에 대해서 오늘 간략하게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이치 투 비자로 아마 그 우리 많은 동포분들이 한국에 입국을 하셨을 겁니다. 에이치 투 비자는 삼 년 동안 한국에서 어, 그, 자, 그 비자를 갖고 계시면 취업을 하시는 데는 문제가 없고요. 어, 최장, 어, 일 년 십 개월, 그러니까 통 해서 사 년 십 개월 동안, 어, 연장을 하실 수가 있어요. 에이치 투 비자 같은 경우에는 어, 만기가 되면 중국으로 다시 가셔서 일 년 동안은 기다리시고 일 년 후에 다시 접수를 받고 재추첨을 통해서 어, 기본적으로 다시 입국하실 수 있게끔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에이치 투, 에이치 투 비자도 한 번에 끝나는 게 아니라 다시 신청하면 또 들어올 수는 있는데, 워낙 한국으로 오시려는 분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이 에이치 투 비자를 신청을 만약에 다시 한다고 해도 그게 일 년이 될지 이 년이 될지 이렇게 모른다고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F four 비자를 취득하시려는 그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는, 그러니까 굳이 중국으로 들어가지 않으려도 한국에 계시면서 삼 년이 지나면 그냥 일정 기간 계속 연장을 할 수 있다는 장점. 그리고 두 번째는 영주권 취득이 가능해진다. 왜냐? 에이치 투 비자와 F four 비자를 취득하면서 거주할 수 있는 기간이 오 년 이상이 되기 때문에 그거는 간단한 심사를 통해서 영주권 취득을 하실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 아, 이런 점들이 F four 비자를 취득하는데 가장 큰 장점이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대한민국에서 인정하는 국가공인 자격증을 취득하면 F four 비자를 취득하게끔 되어 있어요. 많이 했던 것들이 뭐, 그, 뭐 미용이라던가 피부라던가 아니면은 그 조리, 한식 조리, 그 다음에 어, 지금 현재 가장 또 많이 하고 있는 상호 기능사 같은 것들을 많이 하고 계시는데 실기가 매우 어려워요. 근데 저희가 진행하는 이 종자기능사는 보통 우리 부-, 동포분들이 농사에 대한 경험이 어느 정도 있으실 거예요. 공부하는 학문적인 내용 자체가 대단한 것이 아니라 그런 농사에 관련된 용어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사실은 중국 동포분들이 많은 시간을 투자해서 공부하시는 것보다는 이해하시거나 받아들이시는데 매우 쉽다.
그리고 어, 종자기능사 같은 경우에 실기시험 문제가 워낙 쉽게 출제가 되기 때문에 보통 열 명 중에 여덟 분에서 아홉 분 정도는 패스를 하는 그런 상황이에요. 그래서 종자기능사는 다른 자격증에 비해서는 이해하기 쉽고, 어, 취득하기 쉬워, 수월하다, 이렇게 생각을 좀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또, 어, 시험이 어, 이월, 사월, 칠월 이렇게 연결해서 볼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내년도 이월 시험 충분히 합격하실 수 있고요. 어, 무엇보다 다른 자격증에 비해서 훨씬 더 수월하게, 어, 자격증을 취득하실 수 있다. 어, 저희는 이제 합격할 때까지, 어, 여러분들이 물론 뭐 당연히 일 회 보는 이월 달 시험에 보는 거에 포커스에 맞춰서 여러분들을 합격할 수 있게끔 하겠지만, 뭐 한 번 떨어진다고 해서 뭐 재수강을 이렇게 하는 그런 개념이 아니고, 여러분이 한 번 수강료를 납부하시면, 어, 내년도 시험뿐만 아니라, 어, 가능하시면 합격하실 때까지 저희가 한 번의 수강료를 가지고, 어, 합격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내가 정말로 이번에는 기필코 한번 열심히 해서 붙어보겠다, 이런 마음만 갖고 오시면 저희 그 농업지기 지도신 최상민 교수님, 또 저희 직원들, 또 학원의 어떤 그 관리 시스템 이런 것들을 잘 접목해서 여러분들을 빠른 시간 안에 그리고, 어, 많은 분들을 합격시킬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